안녕하세요. PHI 현대 최면 센터의 조수빈 원장입니다. 최면 수사는 옛날부터 많은 관심사 중 하나입니다. 뺑소니를 당한 사람에게 최면을 유도하여 해당 장면으로 보냅니다. 그 후 그 사람은 뺑소니 차량의 번호를 알아내죠. 하지만 이 번호를 증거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받았던 문의 전화 중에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자동차를 어디에 세워뒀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주가 지나도 자동차를 찾지 못하자 최면을 통해 자신이 잃어버린 자동차를 찾을 수 있는지 저희 센터에 문의를 합니다. 만약 이분이 이 내용을 중심으로 최면 상담을 받게 된다면 아마도 그 위치를 알아낼 것입니다. 그것도 아주 디테일하게 어디 건물, 지형, 몇 번 주차칸까지 완벽하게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정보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죠. 아이 엄마가 아이에게 이런 말을 해줍니다. 옛날 아이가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는데 그걸 본 할머니가 구해줬다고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진실이 아니고 아이의 기억에도 그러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를 몇 번 듣다 보니 아이는 그것을 현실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며칠이 지나자 아이는 할머니께 고맙다고 감사의 편지까지 썼다고 합니다. 이렇듯 최면이 아니더라도 기억은 아주 쉽게 왜곡됩니다. 그렇다면 자동차를 찾기 위해 정보를 얻어냈다면, 뺑소니 차량의 번호를 알아냈다면 그 정보는 정확하지 않을 수 있겠죠. 심지어 술을 먹은 상황, 사고를 당해 온전치 않은 상황에서 얻은 정보는 더더욱 신용할 수 없습니다. 반면 의도적으로 왜곡하지 않은 경우, 피험자의 기피가 충족되었을 경우, 과거의 정보를 보다 정확하게 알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이 엄마 뱃속에 있었을 시절 누군가에게 폭행을 당했다거나 좋지 않았던 이야기를 꺼내놓았는데 그러한 정보를 엄마에게 말해보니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엄마는 그런 이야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았냐 하며 놀랐다고 하죠. 최면을 바로 알자 네 번째 에피소드. 최면으로 과거의 기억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가능할 순 있겠지만 기억이 왜곡 및 각색이 될 수 있습니다.